자, 여러분, 오늘은 삼각비의 값도 공부해 봅시다. 아주 중요하지. 기본적인 특수각의 삼각비라고 그러는 거야. 자, 사인 30도 외우다시피 2분의 1. 자, 얘는 삼각형 두 개만 이런 문제가 나올 때는 이런 거를 풀 때는 해결할 때는 삼각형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두 가지야. 이걸 눕혀놨을 뿐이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얘가 짧은 게 1이고, 그지? 그 다음 두 번째 가운데 낀 게 루트 3이고, 얘가 2, 비례가 1대 루트 3대 2. 2가 제일 긴 거지. 루트 4니까. 빗변이 제일 길잖아. 그러니까 얘를 머릿속에 딱 떠올려야 돼, 항상. 항상 머릿속에 얘들을 스치듯이 쫙 영상 펼치듯이 펼쳐놓으면 된다, 이런 거야. 1대 1대 루트 2, 1대 루트 3대 2 얘를. 그래서 사인 30도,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니까 봐, 30도 맨 위에 2분의 1이 되겠지, 이렇게 2분의 1. 그쵸? 다음 사인, 코사인부터 할까? 코사인 30도. 얘는 30도짜리는 위에 거를 보라고 항상. 맨 위에 2분의 밑변이니까 루트 3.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잖아. 탄젠트 30도는 루트 3분의 1이란 말이야. 루트 3분의 1. 근데 유리화 시켜서 3분의 루트 3이 된 거야. 오케이. 45도는 요렇게 여기. 요거를 봐. 깜빡깜빡 하는 거. 사인 45도란 말이야. 그러면 루트 2분의 1이지. 루트 2분의 1이니까 유리화 시켜서 2분의 루트 2가 된 거야. 유리화 시켜서. 코사인도 루트 2분의 1이니까 똑같고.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인데 1분의 1이잖아. 그래서 1이 되고. 다음 사인 60도는 여기 봐. 빗변분의 높이잖아. 그지? 2분의 루트 3이 되겠고. 코사인 60도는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2분의 1이 되겠고. 탄젠트 60도는 1분의 루트 3이니까 루트 3이 된다. 이런 거. 오케이. 얘가 머릿속에 딱 펼쳐지면 돼. 이미지로. 그럼 이제 문제 1번 이런 거 안 보고 해보자 이러면. 자, 사인 30도가 얼마야? 니네가 생각해봐. 30도는 납작한 삼각형이지. 그지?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란 말이야. 얘가 1일 때 항상 얘는 2배야, 빗변이. 그러니까 2분의 1이지. 플러스 코사인 60도를 생각해보면 삼각형을 이렇게 생각해보란 말이야. 이렇게 60도. 내가 그리고 있잖아. 위에다가 60도. 그러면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2분의 1이 되겠지. 이렇게 빗변분의 밑변. 그래서 2분의 1. 답은 1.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어. 탄젠트 60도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 60도니까 이렇게 그려놓고, 그지? 탄젠트는 얘가 1이고 얘가 루트 3이란 말이야. 탄젠트 60도니까 1분의 루트 3. 그래서 앞에 게 루트 3이고.
빼기 코사인 30도 그랬잖아. 30도는 이렇게 되잖아. 그지? 제일 긴 게 2고 중간 거가 얘가 루트 3이잖아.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이거든. 그래서 2분의 루트 3이다. 이러면 이렇게 쓰면 안 돼. 계산을 해야지. 2분의 2 루트 3 통분해서 계산해야지. 빼기 루트 3을 계산해야지. 이렇게 됐죠? 2로 통분하라 그런 말이야. 2 루트 3 빼기 루트 3이니까 2분의 루트 3이 돼. 얘가 답이야. 계산을 다 해야 돼. 다음 얘는 사인 60도는 또 이렇게 익숙해질 때까지 이렇게 써줄게. 60도니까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잖아. 빗변이 2고 높이가 이럴 때는 루트 3이 되겠지. 앞에 게 2분의 루트 3 곱하기 탄젠트 30도라고 했잖아. 이렇게 30도. 그지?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잖아. 밑변이 루트 3. 높이가 1이 되겠지? 직각이 역이니까 루트 3분의 1. 이렇게 유리 안 시켜도 되지. 이런 거는 약분하는 거니까 어차피. 그래서 답이 2분의 1이 되겠어. 동그라미 쳐놨어. 답에는 사인 45도는 1대1대 루트 2잖아. 이렇게. 이 정도 머리 안 들어오면 안 돼. 사인 45도는. 45도니까 빗변분의 높이 루트 2분의 1 그냥 써놔도 돼. 나누기 코사인 45도도 루트 2분의 1 똑같아. 똑같은 걸 나눴으니까 1이 돼야지. 1. 됐어요. 다음 문제 2번 갑시다. 문제 2번. 다음 직각삼각형 ABC에서 x와 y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그랬지, 그지? 1번은 코사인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자. x를 구하기 위해서. 코사인 45도. 그지? 얘가 이 문제에서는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2분의 x인데 코사인 45도 값을 외우고 있지. 그렇지. 2분의 루트 2야. 1대1대 루트 2니까. 그러면 그냥 x가 나와버렸잖아. x는 루트 2가 되겠지. 분모가 똑같이 2니까. 됐죠? Y는 45도면 y도 똑같이 루트 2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여기도 45도가 되잖아. 이렇게 해서 1번 해결됐고 2번은 60도. 얘는 우리 삼각비로 구하지 말고 그냥 비례로 구해봐. 비례식으로. 여기가 4야. 이렇게 켜볼까? 여기가 4cm 써있지. 그렇지. 그러면 이 제일 긴 여기가 2배야. 곱하기 2. 8이야. Y부터 썼다. Y는 8. 그 다음 얘는 밑변이잖아. 1대 루트 3이니까 얘는 루트 3에다가 얘만 곱하면 돼. 4루트 3이 된다. 그래서 x는 4루트 3. 이렇게 답이 금방 나와버려. 굳이 뭐 사인 코사인 이용하려면 그걸 이용해서 아까 1번 푼 것처럼 풀어도 돼. 2번은 이렇게 간단히 해결하고 넘어갑시다. 다음. 자, 이번에는 0도와 90도의 삼각비의 값에 대해서 알아보자. 오케이.
사인 0도가 0이고 코사인 0도가 1인 이유를 보자 이런 말이야. 사인 0도는 지금 삼각형이 이렇게 됐을 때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높이 이렇게 변하지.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높이. 그러면 점점점 삼각형의 높이가 어디에 가까워져? 0에 가까워지잖아. 높이가. 얘가 빗변분의 높이인데, 그지? 얘가 빗변이 밑변에 딱 붙어버려. 그러니까 높이가 0이 된단 말이야. 높이가 0. 그래서 0이 된다. 코사인은 뭐야? 이렇게 좀 켜볼까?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이잖아. 0도가 되면 빗변과 이렇게 생각해버려. 밑변이 일치한다고 생각해버려. 이렇게. 빗변과 밑변이 일치해버려. 0도가 되면. 그지? 그래서 일치하니까 약분하면 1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버려. 마찬가지 방법으로 90도도 생각하는 거야. 90도도. 자, 이번에는 90도가 되면 뭐야? 사인 90도와 코사인 90도. 90도가 된다는 거는 빗변분의 높이. 90도에 가까워진다는 게 이쪽으로 진행하는 거야. 이렇게. 그지? 화살표 이렇게 하는. 그럼 자꾸 빗변분의 높이 이렇게 되는데 90도가 딱 됐다는 소리는 빗변분의 높이를 해야 되는데 높이도 일치해버린다고 생각해. 이렇게. 빗변과 높이가 일치한다. 90도가 되면. 그러니까 약분하면 1 되고 얘는 밑변이 0이 돼버리지. 밑변이 0이 돼버려. 밑변이. 그러니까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분자가 0이 되니까 코사인 90도는 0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 오케이. 탄젠트도 마찬가지. 탄젠트 0도는 0이 되는 이유가 이렇게 봐. 밑변분의 높이였잖아. 밑변분의 높이. 근데 삼각형이 자꾸 내려오면 밑변과 높이가 없어져 버려요. 높이가 0이 돼버려요. 0도는 높이가 0이잖아. 0도는 높이가 0이니까 분자가 0이니까 0 된다. 이렇게 자꾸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라고. 오케이. 그리고 탄젠트 90도의 값은 정할 수 없다. 왜? 90도는 한없이 한없이 올라가지만 이렇게. 그지? 밑변은 일치한데 자꾸 빗변이 한없이 한없이 높아져. 그래서 무한대가 된다. 뭐 이런 개념이야. 그래서 이제 문제 3번을 해보자. 다음을 계산하시오 했네. 그지? 사인 0도는, 자, 아까 생각했던 걸 해봐. 사인 0도는 빗변과 밑변이 일치하는 게 0도야. 그지? 높이가 0이라는. 높이가 얼마? 0. 그러니까 사인 0도는 0이 돼. 그지? 코사인 90도도 빗변분의 밑변인데 코사인은 이번에는 빗변과 높이가 일치해버리니까 밑변이 0이 된다. 이러면 밑변이 0. 밑변이 0이 된다고 생각하라. 이러면. 그래서 얘도 0 되지. 0 더하기 0이니까 0이야. 3분의 1번은 0이다. 2번을 보자. 사인 90도. 90도 이렇게 두 개가 서 있다고 생각하니까 90도면 빗변과 높이가 일치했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얘는 1이 되는 거야. 1. 이제 곱하기 코사인 0도 그랬잖아. 빗변분의 밑변인데 빗변과 밑변이 일치했다 생각해. 0도니까. 그럼 얘도 1이 되겠지. 그치? 탄젠트 0도는 높이가 0이 된다. 탄젠트 밑변분의 높이인데 높이가 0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0이 된다.
답은 1이 된다. 1 곱하기 1 빼기 0. 이렇게 좀 머릿속으로 잘 상상을 해봐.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라. 이런 말. 자, 문제 4번은 삼각비 표를 이용하여 뭐 x값을 구하시오 이랬잖아. 교과서 맨 뒤에 보면 삼각비 표라는 게 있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을 각도별로 다 구해서 써놨어. 소수 밑에 네 자리까지. 그걸 보고 구하라는 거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얘는. 사인 20도의 값을 구하라는 거잖아. 삼각비표에서 첫 번째 줄이 이렇게 키우고 첫 번째 줄, 요게 사인 값이야. 그러니까 이제 이쪽이 각도잖아. 20도까지 내려가야 돼. 여기까지 잘라놨어. 선생님이 해놨어. 여기 20도 있잖아. 첫 번째 칸에 있는 게 0.3420. 외웠지? 얼마라고? x가 0.3420. 다음 코사인 63도의 값을 구하라 그랬잖아. 두 번째 칸에 있는 거야. 이렇게 가고 두 번째 줄에 있는 게 이렇게 코사인이잖아. 63도를 가보자. 63도 왔다 갔다 하냐. 63도고 두 번째 칸에 요거 0.4540이네. 그지? 코사인 63도는 0.4540, x가 0.4540 이렇게 보고 구하는 거니까 아무것도 아니지. 그 다음 밑에 거 3번 사인 x도가 이제 거꾸로 구하라는 거지. 0.7431. 0.7431은 여기 있네. 다행히 여기 봐봐라. 여기 0.7431 여기 있지. 근데 거기 각도가 얼마야? 48도. X는 48. 48. 다음 탄젠트 값 1.4826이 되는 각도를 구하라. 1.4826을 내려가야 되겠다. 그지? 1.4826이 탄젠트가 어딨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지? 1.4826 이렇게 키워서 거기에 각도를 봐봐. 56도잖아. 56이라고 쓰면 되겠지. 그렇지. X는 얼마? 56. 이건 뭐 문제도 아니지. 보고 쓰는 건데 뭐. 됐죠? 다음 시간에 또 합시다. 수고했어요.